누구지? 모르는 사람인데. 네, 여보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김미선씨 맞으시죠?
아, 네.
카드 배송 왔는데 어디로 배송드리면 될까요?
저 카드 신청한 적 없는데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직접 반송하셔야 하는데 고객센터에 신청하셔야 돼요. 아, 1544에 전화해 보세요.
아유, 나 귀찮아 죽겠네, 진짜 이거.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거나 연동계좌가 사고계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이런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많아서 다른 범죄에 악용될 우려가 있습니다.
아니, 저기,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고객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원격 제어 앱 설치하시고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사고 접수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산보호 조치를 위해 금융감독원 대표번호 1332에서 전화가 올 겁니다.
아, 네.
명의도용 사건이 많이 접수가 됐는데 선생님도 피해를 입으신 것 같아요. 선생님이 보유하신 재산에 대한 자금 전수조사가 필요합니다.
어머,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머, 저 이거 무서워요. 이거 좀, 저 좀 도와주세요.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인지하고 있습니까? 당신 명의로 대포통장이 개설돼서 불법 자금이 발견됐어요. 못 믿겠으면 직접 검색을 해보시던가. 곧 구속 예정이니까 여벌 옷이나 챙겨서 오세요.
어머, 무서워요. 나 선생님, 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거.
제가 다행히 그 검사랑 친분이 있어서 약식조사로 전환이 가능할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는 피해자라는 것만 증명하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그런데 저기. 근데요, 선생님, 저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네, 선생님 진정하시고 선생님 재산에 대한 자금 전수조사 실시하겠습니다. 물론 밝혀지면 모두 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또 해드릴 거는 없나요?
사건 보안 유지를 위해 채팅과 통화 기록 모두 삭제하고 휴대전화도 초기화하세요.
아, 초기 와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가만있어 봐.
자금 전수조사 실시하겠습니다.
대포통장이 개설돼서 불법 자금이 발견됐어요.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거나 연동계좌.
직접 반송하셔야 하는데 고객센터에 신청하셔야 돼요.
아, 카드 배달이요? 의심스러운데?